오늘 10분 메시지 25번째 나갑니다. 오늘 제목은 구원의 확신인데요. 이 구원의 확신을 한 것은 우리에게 가장 중요하고 누려야 되고 행복해야 될 것이 바로 이 구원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 자신도 확증해야 되고 또 주변 사람들도 확증해야 됩니다. 근데 고린도후서 13장 5절에 보면요. 너희가 믿음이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라 그래요. 그럼 이 시험은 사실은 내가 일부러 내가 믿음이 있나? 라고 시험한다기보다는 문제를 통해서 오면 우리가 그때 시험을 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 자신이 스스로가 확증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버리운 자라 그래요. 이걸 바울이 누구에게 얘기했겠어요? 신자에게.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것이 바로 이 구원의 확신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가 먼저 일단 왜 구원이 중요하냐? 그 구원의 이유가 있죠. 잡히면 끝나요. 우리가 피한다고 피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인간이. 사단이죠. 그래서 이 사단은요, 우리에게 영적 문제를 갖다 주죠. 그래서 우리가 영적 문제가 뭐냐라는 정의를 좀 내려야 돼요. 물론 우리가 마약을 하고 막 이제 그런 거 가지고 쉽게 이제 영적 문제라고 하지만 실제 성경에서는요, 그건 정신 문제 쪽에 들어가고요. 영적 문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거예요. 또 답을 갖지 못하는 거예요. 답이 뭘까요? 그리스도. 요걸 갖지 못하는 거예요. 오직 그리스도만 유일하게 인생에 답을 갖지 못하는 거예요. 영적 문제는 뭐냐? 정말 사단이 실질적으로 우리에게 어떻게 무슨 목적으로 역사하는지를 알지 못하는 거예요. 또 문제를 제대로 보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자신을 제대로 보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영적 문제 정의로 좀 딱 내려져야 되고요. 이 속에 오늘 더 추가할 것은요. 내가 주변에 보면요. 굉장히 사람들이 자꾸 이 복음에 대해서 무감각으로 가고요. 이미 변질되어 있는 사람들이 많고요. 무감각되어 있는 상태가 많이 보여요. 자, 그러면 사실 이걸 가지고 이 영적 문제 가지고 우리가 이 상태가 되면요. 정신 문제가 따라오죠.
이 정신 문제는 결국 육신 문제에 영향을 미치게 되고 결과로 따라오게 되죠. 따지고 보면요, 제일 중요한 것은 요 영적 상태예요. 내가 영적 상태가 어떠냐에 따라서 사실 정신 문제, 육신 문제는 상관없어도 돼요. 영적 상태에 따라서. 정말 복음으로 내가 답났다, 전도자의 삶을 올인한다 그러면 정신 문제, 육신 문제 지금 신경 안 써도 돼요. 사실은 그거는 사단이 계속 속이는 방법이기 때문에 이 영적 상태에 따라서 영향을 주는 것이 뭐가 있냐면요, 후대에 영향을 줘요. 그리고 선택과 결정에 영향을 줘요. 그래서 따지고 보면요, 선택과 결정을 하는 거 보니까 후대는 실패하게 됐구나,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후대가 실패하는 것은 결국은 내 영적 상태 때문에 그렇구나, 이런 그 결과가 오게 돼요. 자, 그래서 내 영적 상태에 따른 그 결과로 우리에게 오는 것이 뭐가 있냐면요, 개인 실패가 오고요, 예배 실패가 오고, 가정 실패가 오고, 사회 실패가 오죠. 그래서 지금 정치, 경제, 문화, 종교에 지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노예, 포로되고 있어요. 원래 우리 인간은 이런 존재가 아니죠. 분명히 정복하라고 그랬거든요. 왜 정복 못합니까? 내 영적 상태 때문에 그래요. 우리 영적 상태만 정말 똑바로 차리면요, 정치, 경제, 문화, 종교 다 승리할 수 있어요. 이게 구원의 이유예요. 왜 구원받아야 되는가? 그래서 예수와 예수이름, 이걸 조금 구별했는데요. 우리가 이제 질문 한번 해보세요. 제가 먼저 번에도 메시지 속에 했는데요. 너 구원의 확신이 있니? 이렇게 질문해보세요. 그러면 증거가 뭐냐? 요거까지 물어봐야 돼요. 네가 구원받았니? 받았어요. 네. 증거가 뭔데? 이 질문을 해야 돼요. 또 하나님 자녀 맞니? 증거가 뭔데? 그 질문을 해야 돼요. 너 성령이 네 안에 내주됐는지 아닌지 알 수 있니? 어떻게 할 수 있니?
그리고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는데 어떻게 확인할 수 있니? 그래서 그 아이에게 내용이 나오도록 답을 줘야 돼요. 자, 첫 번째 내용이 뭡니까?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시다. 요 얘기가 나와야 돼요. 다시 구원의 확신 있니? 네라고 하지 말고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심을 믿습니다. 또 하나님 자녀 맞니? 맞습니다. 어떻게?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심을 믿습니다. 성령 내주 맞니? 네. 그게 아니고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십니다. 요렇게 대답이 나오도록 하나하나 계속 요게 나오도록 질문을 계속 하세요. 자, 요게 뭐냐? 하나님의 방법대로 믿는 거예요. 이거는 하나님의 방법이지 사람의 방법이 아니다. 이 얘기를 해가면서 계속 어떤 질문을 해도 요게 탁탁 튀어나오도록. 자, 두 번째가요. 예수 이름으로 우리가 뭐 하죠? 영접을 하죠. 그 영접은 뭐죠? 시인, 고백 이런 얘기죠. 이제 사실 요것도 영접이에요. 그죠? 영접 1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일단 요게 먼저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예수 이름 영접이라는 것을 두 번째 단계로 계속 애들한테 이제 그 예수 이름을 영접했기 때문에 처음에는 내용이에요. 다시 구원의 확신이 있니? 그러면 내가 지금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심을 영접했어요. 이렇게 영접했어요. 믿어요. 그렇죠? 그렇게 하고 그 두 번째 뭐냐? 내가 예수 이름을 요 내용을 알고 있으니까 예수 이름을 영접했으니까요. 예수 이름을 시인 고백했으니까요. 그렇게 대답이 나오도록 두 단계로 계속 집어넣어줘야 돼요. 먼저 내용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예수 이름을 영접했다, 시인했다, 고백했다가 예수 이름이 또 강조돼야 돼요. 그래서 로마서 10장 9절에서 그 10절에 보면요. 너희가 마음으로 믿어서 뭐에 이르냐면 의에 이른다는 것은 요 얘기예요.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해서 구원에 이른다. 설명이 좀 어려운가요? 반복해서 한번 들어보세요. 일단은 뭐냐면 내용을 집어넣고 그 다음에 뭐냐? 예수 이름을 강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이름을 영접했으니까 예수 이름을 고백했으니까 하나님 자녀 됐다. 예수 이름으로 영접했으니까 시인하고 고백했으니까 성령이 내주된다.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이거 하고 나서 그 예수 이름의 의미를 가르쳐줘야 돼. 예수 이름은 하나님의 이름이다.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이 들으신다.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이 성령을 보내주시고 예수 이름으로 흑암이 꺾인다. 그러면 천사가 나와 수종 들죠. 요거를 예수 이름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요걸 확실하게 이제 애들한테 심어줘야 되는 게 세 번째 단계예요. 처음엔 내용, 그 다음에 예수 이름 강조, 그 다음에 예수 이름에 어떤 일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이렇게 세 단계로 애들한테 계속 집중 훈련해주고요. 그 다음에 뭐냐면 또 질문 한번 해봐요. 질문 문자 하면 우리가 이 영접으로, 정말 영접으로 너가 구원받았니? 어떻게 영접했는데 네가 구원이 일어나니? 요거 물어보세요. 또 이제 막 돌려서 영접, 저기 질문하는 거예요. 사실 걔네들 입에서는 바로 또 똑바르게 나오게 하기 위해서. 영접했는데 어떻게 내가 구원받을까? 그죠? 영접은 하나님의 방법이니까. 방법대로 해야 우리가 구원을 받으니까. 또 어느 날 슬쩍 지나가면서 하는 말이야. 솔직히 말해봐. 정말 믿어지니? 너 진짜 솔직히 믿고 있어? 이렇게. 그럼 분명히 응 그러죠. 아니, 응 그러지 말고 뭘 어떻게 믿니? 그러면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다. 이제 요즘 요거 나와야죠. 또 너한테는 정말 그리스도가 답이니? 답 맞아? 왜? 어떻게 그리스도가 답이야? 이 질문 통해서 창세기 3장 문제 해결할 분은 예수고 그거 그리스도 사역이 아니면 창세기 3장 문제 해결 못 하잖아요. 이렇게 자꾸 있죠. 반대로 질문을 해서 이게 확인되게. 그리고 예수이름 질문 또 해요. 예수 이름에 어떤 일이 일어나니? 예수 이름에? 그럼 분명히 흑암 꺾인다는 얘기는 해요. 근데 뭘 모르냐? 죄 문제 해결된다는 거 잘 대답 못하고요. 성령 보내준다는 거 잘 대답 못해요. 죄사함, 성령 주심.
이런 걸 자꾸 반복을 하면서요, 질문해서 애들이 대답이 나오게. 그래서 올 1년 동안은요, 우리 그 초등생, 중고등학교, 뭐 중고등학교는 금방 한두 번 하면 알 거예요. 그렇지만 적어도 3, 4개월에 지나면서 자꾸 반복해서 이걸 해줘야 되고, 초등생 같은 경우는요, 1년 내내 이거 붙들고 애들이 제대로 된 대답이 나올 수 있도록 계속 좀 훈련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마음으로 믿는다는 거는 내용을 말하는 거예요. 입으로 시인한다는 건 예수 이름을 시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확하게 구원의 확신이 뭔지, 그 구원의 확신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되는지를 아이들에게 좀 가르쳐 주시기 바랍니다.